안구 돌출이 있습니다. 갑상선 암병증으로 인한 안구 돌출, 그레이브스병이라고 얘기도 하는데, 갑상선 기능 항진이 되면서 그 독소들이 갑상선도 이렇게 붓게 할 뿐만 아니라 눈에 있는 안근 여섯 개의 근육을 붓게, 편도선 붓듯이 붓게 해서 눈을 밀어내고 사시 복시의 원인이 되고, 또 심한 안구 건조, 눈이 이물감이 있고 어, 눈이 건조해지는 원인. 이제 눈동자가 부어오르게 되면 여기 마이봄샘에서 기름샘도 잘 안 나오게 되고 눈물샘에서 눈물도 잘 분비가 안 되면서 심한 안구 건조의 원인이 됩니다. 또 심하면 이제 시력 저하, 시력 장애까지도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갑상선 암병증이 큰 이제 원인 자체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육체적 스트레스, 정신적 스트레스, 약물성 스트레스, 외상성 스트레스, 또 우리가 코로나 백신처럼 어떤 주사로 인한 스트레스, 또 환경적 스트레스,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갑상선 암병증의 원인이 됩니다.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가 면역 질환이라는 것은 내가 나를 공격하는 질환을 자가 면역 질환이라고 합니다. 정신적 스트레스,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혈액에, 우리 몸에 육십 조의 세포들이 있고 내 몸의 조직과 세포들은 혈액을 통해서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고 노폐물과 일산화탄소를 배출하면서 건강하게 세포가 조, 조직이 건강하게 됩니다. 근데 혈액이 독소가 섞여 있거나 혈액에 고지혈증이 있거나 당이 섞여, 많이 섞여 있거나 담이 소화가 안 돼서 음식물 찌꺼기 담이 많이 섞여 있거나 또 지방간이 있으면서 콜레스테롤 같은 것이 높고 또 고지혈증, 피 사이에 끈적끈적한 지방이 많이 섞여 있거나 또 혈전이라고 해서 여기저기 다친 외상으로 인한 핏덩어리가 혈액 속에 섞여 있거나 그렇게 되면 피가 맑은 피가 순환이 안 되게 됩니다. 게다가 정신적으로 항상 근심하고 불안하고 불만을 갖고 살고 항상 불평하면서 살면서 어, 또 화를 잘 내게 되면 이 안에 피가 화라는 독성이 생겨버립니다. 화는 사람하고 독사하고 화내서 서로 물어버리면 사람 독이 훨씬 심합니다. 사람이 화가 났을 때 침에 독이 섞여 있는데 뱀의 독보다 더 셉니다. 사람이.
그래서 화를 내게 되면 피 속에 화가 섞이게 되고 화가 섞인 독성이 섞인 피가 전신을 돌면서 자가면역 질환을 발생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먹는 음식보다 더 중요한 건 먹는 마음. 왜냐하면 우리 몸은 형체이자 에너지적인 존재입니다. 그런데 에너지는 곧바로 형체, 몸에 영향을 미치는 겁니다. 에너지에 해당되는 것이 마음입니다. 마음. 그래서 어, 마음은 일체유심조화. 해골바가지에 있는 물을 밤에 그렇게 맛있게 먹었는데 원효대사가 새벽에 일어나서 그 물이 해골바가지에 있는 물이라는 걸 알고 다 토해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도를 깨닫고 한 말이 일체 유심조화라. 모든 것은 마음에서 모든 게 생겨난다. 그 의학적으로는 플라시보, 노시보 효과라고 그럽니다. 내가 믿고 먹으면 약이 되고, 아무리 좋은 것도 안 믿고 불신하면 좋은 것도 독이 된다. 그래서 마음을 항상 즐겁게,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되느냐. 우리는 너무 이, 그 옛날에 토끼와 거북이, 누구나 국민이 더 거의 압니다. 토끼와 거북이. 어떻게 보면 국민 세뇌를 시키듯이 어, 토끼처럼 이렇게 요령 피우지 말고 게으르지 말고 거북이처럼 열심히 살아야 돼. 노력해야 돼. 그리고 항상 목표를 가지고 살아야 돼. 뭔가 열심히, 또 노력이라는 말을 그래야지 성공하는 걸로 생각하고 그렇게 세뇌를 받았습니다. 그렇지만 열심히 살고 노력을 하면 오히려 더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잘하는 사람들은 즐기는 사람, 행복한 사람, 기분 좋은 사람, 항상 치어풀한 사람. 그래서 그런 말이 있습니다. 열심히 하는 사람보다 즐기는 사람이 이길 수 없고, 열심히 한 사람은 즐기는 사람을 이길 수 없고, 즐기는 사람은 미친 사람, 완전히 그 분야에 미쳐가지고 완전히 그것만 빠진 사람을 이길 수가 없다. 그러니까 열심히 한다는 것이 별로 이렇게 좋은 게 아닙니다. 열심히보다 즐겁게, 충실하게, 그리고 항상 기분 좋게 하는 거, 그리고 한 가지만 하는 거. 우리는 천재들은 뭐 이거저거에서 천재성을 띈 사람도 있습니다. 어, 머스크라는 사람, 미국의 머스크, 그 테슬라의 머스크는 뭐 우주 항공도 하고 뭐 전기 자동차도 만들고 뭐 또 로봇도 만들고, 그런 사람은 다방면의 천재. 이거저거 분야를 많이 알아서 우주 항공도 뭐 이렇게 해서 뭐 우주선도 떠올리고 또 전기자동차를 해서 뭐 전 세계에 전기자동차를 하고 또 지금은 휴먼 로봇이라고 해서 로봇을 또 만들어 가지고 또 전 세계에 판매하려고 또 하고, 하여튼 천재도 있지만 우리 보통 사람, 타고나지 않은 사람, 천재들, 일반인들 같은 경우는 대나무를 본받는 게 좋습니다. 대나무. 대나무는 가지가 없습니다. 가지가 없이 쭉쭉쭉 위로만 한 길만 갑니다. 한 길. 하나에 집중, 몰입해서 자기 에너지를 하나에 쏟아, 쏟습니다. 오만 가지 생각하면서 육만 가지 생각하면서 자기 에너지를 분산시키지 않고 자기가 타고난 에너지, 갖고 있는 에너지를 하나, 하나에 몰입해서 한 분야에 미쳐서 한 분야를 좋아해서 즐겁게 할 수 있으면 스트레스를 훨씬 덜 받습니다. 세상은 불공평해서 누구는 천재로, 다방면의 천재로 이거저거 다 잘하지만 누구는 그런 재능이 없어서 자기가 갖고 있는 재능을 하나로 모아서 그 분야만큼은 잘하고, 잘하기 때문에 좋아하고, 좋아하니까 더 잘하고, 그렇게 할 수 있게끔. 그러면 스트레스를 훨씬 덜 받고, 스트레스를 안 받게 되면 감사하고, 감사한 피가 혈액 속에 흐르게 되면 화병, 화병으로 인한 우울증, 조울증, 공황장애, 심장병, 불면증, 감사라는 말, 감사를 이, 하게 되고, 어, 자기가 행복하게 살게 되면 그런 병들이 다 치료되는 겁니다. 마음, 마음 바꾸는데 칠 점 팔 년, 생각 바꾸는데 이 년, 행동 바꾸는데 구십 일. 그래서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아, 나 마음을 이렇게 가져야지, 이거 아니, 내게 아니기 때문에 안 됩니다. 생각도 내게 아니고, 몸은 내 겁니다. 몸은 형체가 있는 거, 가장 쉬운 거. 몸을 바꾸는 것서부터 구십 일 반복해서 습관화시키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항상 웃는 얼굴, 얼굴 헬스라는 표현을 쓰다, 씁니다. 얼굴 헬스. 얼굴 근육을 헬스를 해서 얼굴의 혈액순환도 잘 되게 하고 머리 쪽에 도파민, 엔돌핀, 행복 호르몬, 세로토닌도 분비가 잘 될 수 있게끔 하면, 어, 갑상선 암병증을 안구돌출 치료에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